네, 방구석 강대리 오늘은 키움. 지금 요거 운영하는 거는 넥센인데요. 원래 지금은 키움이라 하니 키움 덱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뭐 할 거냐? 지금 2분, 그리고 어딨어? 보이지가 않네. 좀 한참 전에 우리 2분 이렇게 두 명 시그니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뭐 좀 한국 시리즈 하고 해가지고 선물 좀 거한 거 주려나 했는데, 뭐 별로 그런 게 없어서 얘 전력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거는 96이랑 14랑 이렇게 해서 듀얼로 쓰고 있는 덱입니다. 코치는 두 개가 금딱지고 아직 이거는 마스터도 못 만들었어요. 그리고 투수는 보면 이렇게 시그니처 하나도 없는 완전 평범한 플래티넘에다 타자는 뭐 연대시그니처 하나 있고 시그니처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풀 덱이 이 파란색 히어로도 쓰고 있는 덱입니다. 그래 얼마나 약하겠어요. 얼마나 약하겠어. 그래서 요거 오늘 만들 거는 연대시그니처 투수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브리검이랑 서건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걔보다는 지금 10년대 연대 시그니처거든요. 그래서 요키시를 뽑으려고 오늘 카드를 엄청 깠어요. 구단 요거 선수팩으로 해가지고 깠던 게 한 200장? 그리고 안 나와가지고 열받아서 그 마일리지 팩도 한 100장 정도 깠는데 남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꽝이 돼서. 그래서 요키시 나중에 19년계 나오면은 이제 그때 다시 만들고, 지금은 그냥 급한 대로 전력이 약하니 해서 시그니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쉬운 거, 꼭 지금 만들어야 하는 시그니처가 투수니까 시그니처 투수부터 만들어 볼게요. 재료 카드는 뭐 충분하게 있습니다. 뭐 저번에 뭐지? 7일 동안 출석 체크하면 뭐 그때도 또 시그니처 카드를 줘서 일단 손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는 옛날 덱이니까 뭘, 어? 뭐야? 아, 씨, MVP였네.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다. 오우, 씨. 골든글로브. 오. 다시 한번 확인. 깜짝 놀라서 MVP 지금 날릴 뻔했어. 와, 네, 진짜, 씨.
투수. 요키시 이거 20년대는 있는데 지금 대기 10년대여가지고, 아, 그거 뭐면 얘를 만들 거예요. 자, 각성! 짠! 아, 멋은 없어요, 이렇게. 뭐 떼거리는 없는데 스킬도 뭐 별로 안 좋고. 그리고 나면 이제 뭘 만들 거냐? 22년이네? 22년. 뭐 필요 없지. 바로 넣어. 아, 96이네. 어우씨, 얘는 시그니처 써야지. 그리고 나서는, 아, 90인데 못 만들겠다 이것도. 서건창을 이제 바로 만들어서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또 오래 걸리네요. 아, 이거 4장 지금 카드가 몇 개 있어? 4장, 6장을 까야 하니까 요거는 제가 패스를 하고 먼저 연대 시그니처부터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대 시그니처 10년대, 히어로 코치. 자, 히어로 코치 하나. 아, 13? 아씨, 그래 13. 짠. 자, 10년 김필준 짱. 그리고 김성갑 짱. 또 누구 누나? 아까 13 다 갈아 넣었으니까 그 13 다 넣어버려. 아이. 차이도 없는가? 16, 16, 16, 16, 15, 15, 15, 16. 홍원기. 자, 코치까지 다 넣었고요. 이제 카드 선택만 하면 돼요. 그러면 브리검을 불러오겠습니다. 얘는 재료 카드가 엄청 많아서 바로 30강도 갈 수 있어요. 돈이 근데 스타가 없어서 그렇지, 재료는 무궁무진합니다. 자, 이제 갑니다. 연대시그니처 브리검 와요. 등증량 66이에요. 그래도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coughs> 자, 스킬을 일단 바꾸고 24장 있는데 설마, 아, 첫 판부터 꽝이네요. 아. 예, 뭐 언터처블에 이닝 인터에 뭐 이렇게 나오면 좋겠지만은 그게 뭐 쉽지 않으니 그냥 투금에다가 수호신 필요 없어. 아, 계속 계속 이러네. 아. 자, 아, 아쉽네. 아, 에이스의 언터처블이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오늘은 또 날이 아닌가 봅니다. 또 깡만 나와요 지금. 아, 똥 3마리 나오고. 아, 이놈의 수호씨는 씨. 야, 얘는 선발로 쓸 거란 말이지. 아, 제발. <laughs> 아니, 언터처블이랑, 아이, 또 뭐, 개, 아씨. 아따, 또, 씨, 또. 이제 나올 때가 됐어. 오케이! 됐고. 일단 강화부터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돌파. 뭐 저 정도면은 만족해요. 아, 뭐 많이 바라지도 않아 컴투스. 어? 그냥 2군 보관하면은 없나? 브리검이? 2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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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검 없네. 오메. 난 있다고 많이 없었어. 아, 그러면 빨리 빨리 알 수 없이 빨리 넣어버려야지. 하나. 브리검 땡. 한 개 돌파 그게 할 수 있나 이건 모르겠네. 아, 브리검 땡. 14강. 자, 브리검 땡. 그러니까 요키시였으면은 이제 소스 카드가 없어가지고 이제 바로바로 못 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있더라고요. 왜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있어. 자, 이제 하나만 더 하고 20강 되고 초월. 바로 30강을 못 가겠네 그러면. 아, 이게 또 없나 보다. 아, 막혔을 것 같은데? 아이씨, 이거 아니지. 아, 그거 아까 전에 썼네. 아, 멍청이. 아, 멍청이. 아, 홈런 루비도 아까 썼는데. 아씨.
아, 망했네. 스테이지. 그럼 스테이지에 있었나? 초월 돌파, 한계 돌파, 초월 돌파 어딨어? 어? 없나? 아, 아닌데? 있는데? 초월 돌파? 없었나? 어, 없었나 보다. 아씨. 아, 바로 저거 해야 하는데. 아, 저 한 방에 그걸 하지를 못하네. 아, 깜빡했네. 아, 저, 씨. 초월 돌파. 아. 아니, 핫딜에 이런 거나 띄우지. 옌병한 새끼들. 아, 이런 거 필요한 거 여기 있나? 아씨, 없는 것 같은데. 아, 쓰잘데없는 것만 막 있고. 아씨. 망했네, 망했네. 에이. 탈락, 탈락. 뭐 아무튼 오늘 이거 하나는 일단 만들었고요. 브리검. 그 투수가 그게 요키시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상위권에 한 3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구종이 이거 컨 따니까 지금 더 안 좋고 해서, 아, 그걸 만들었어야 했는데. 아씨, 망했어, 망했어. 아유, 누굴 넣어야 하냐 그러면. 누굴 빼야 돼? 얘 빼야 되구나. 아무튼 일단, 아, 자, 언터처블에 이닝히터 정도만 떴어도, 아씨, 아쉽다. 일단 뭐 오늘 하나를 만들었고요. 아, 이제 시그니처를 빨리 또 서건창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건 또 왜 체력으로만 붙니? 아니, 투수가 너무 약해가지고 얘를 만들어서. 원래 10년대에서 있었던 게 김하성도 있었고 뭐 송성문도 있었는데 다 겹쳐요. 14년에 강정호 있고 서건창 있고 유격수랑 이루수가 센데, 아, 그래가지고 투수를 이제 강화를 했고 선택을 했는데, 아, 요키시 오늘 좀 나오길 바랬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 뭐 일단은 예, 20강 만들고 언터처블 뭐 S 만들고 뭐 그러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게 투수가 너무 힘이 딸리니까, 아, 뭐 이게 랭킹 대전이랑 뭐 클럽 대전 하는데, 아, 얘가 너무 약해가지고 오늘은 또 간만에 휴무기도 하고 그 만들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한창 지금 야구를 하고 있을 텐데 LG가 아니기 때문에 뭐 천천히 봐도 돼. 오늘 뭐 여기저기 볼일도 보고 뭐 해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언터처블 S를 만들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야야야 118밖에 안 되네. 아우, 뭐 저래. 아, 2였어? 아이고야. 이거 S 만들려면 돈 엄청 들어가겠네 또. 아씨. 얼마 있냐 스타가. 7,000원. 그래 해. 아이씨. 아니 이게 2가 걸려가지고. 그래, 일단 A까지만 만들고 얼른 시그니처를 만들러 가겠어요. 서건창 라인업 블로그 라인업 둘둘둘이었는데 297로 올랐네요. 조금 올랐네. 아, 이제 시그니처 만드는 거는 제가 얼른 만들어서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었어요. 얘 넣고 골든글러브 누구래 하냐? 아씨, MVP고. 아, 왜 없지? 이번에 없나? 아씨, 뭐 없네. 골든글러브. 아, 참나, 씨. 골든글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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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든글러브. 어우씨, 여기 있다. 이걸 뽑으면 되지. 씨, 나눔. 나와. 아, 또 히어로, 히어로. 아, 진짜 징그러워, 아주 그냥.
공구는 필요가 없다. 플래티넘이나, 아씨. 응? 다 그냥 혼자 다 해먹는. 세이브에다가 96더라. 88? 아씨, 필요가 없는데. 하나 더. 96이 하나 뜨면은 투수가 또 좋아진다. 아, 10 필요 없는데. 아, 히어로네. 아이, 탈락. 일단 필요 없는. 그래, 강정호 어씨, 뭐야. 아, 강정호 해야겠네. 강정호하고 재료 넣고, 자, 재료카드 넣고. 아, 오늘 다 썼네, 재료카드를. 아, 진짜. 자, 이제 갑니다. 카드 서건창. 아씨, 택을 잘못했어. 아, 옌병아 진짜. 아, 내 진짜 살 수가 없다. 서건창, 서건창. 다르네. 얘는 뭐야, 스킬. 아우, 됐네. 씨, 얘 해야네, 해야네, 해야네. S 만들어야지. 자, 각성 200안타의 주인공 갑니다. 서건창! 서건창 안타, 서건창 안타, 누누누누. 아, 이제 S 만들면 되겠네. 오케이, 됐어. 전력이 조금 더 세졌을 것 같아요. 그 능력 훈련. 어우, 백스타. 씨. 얘 S를 만들어야지, 일단. 스프레이트 있으면은 끝났지 뭐. 응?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자, 두 명을 만들었어요. 자, 뭘 주는데 이렇게 자꾸 뭘 준다고 이렇게 난리여. 아, 뭐 별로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자, 오늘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두 개. 서건창. 자, 서건창 시그니처, 그리고 브리검 시그니처, 연대 시그니처를 만들었습니다. 뭐 등증량은 66이면 뭐 끝났죠. 이제 스킬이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그냥 뭐 그 아쉬운 데 써야죠. 서건창은 뭐 이 정도면은 뭐 요것만 바꾸면 되는데, 아유 그냥 냅두고. 자, 오늘 보셨죠? 시그니처. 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되게 힘들 거예요.
<clears throat> 시그니처 만들려면은 여기 먼저 이거 시그니처 계약서, 그리고 골든글러브, 그리고 재료 이렇게 10장. 만약에 골든글러브를 하려면 이게 5장이 있어야 되고, MVP는 이걸 하실 분은 없겠지만 MVP도 뭐 5장, 올스타도 뭐 이건 절대 할 사람이 없겠죠. 올스타는. 뭐 이렇게 해서 만듭니다. 그러면 필요한 게, 일반적으로 막 필요한 게 이 시그니처 계약서는 요 랭킹, 아이씨 왜 자꾸 일로 도지? 랭킹 상점에 가시면 요렇게 코치 계약서는 시그니처 계약서 있는데, 요거 하시는 것보다는 홈런 로얄도 있어요. 홈런 로얄도 있긴 한데 여기 홈런 로얄도 보시면 홈런 3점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요거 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코치 이걸 만들 때 이 계약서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스테이지 모드 들어가서 아까 전에 제가 혹시 있었는데 혹시 그거 찾았던 그 초월 그거는 없었는데 여기에 보시면 시그니처 계약서가 있으니까 요걸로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클럽전에 들어가서 얼마나 세졌나 한번 테스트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클럽전이 처절하게 깨졌죠. 10승 1무 16패. 뭐 이러면은 뭐 지금 저 상대가 지금 히어로급이라는 건데, 뭐 덤빌 수가 없네. <laughs> 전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망했네. <laughs> 아씨, 진짜 거지 같아가지고. 네 진짜. 야, 이거 뭐 얘들이 왜 이렇게 세? 아, 진짜 뭘 비빌 수가 없네. 그냥 얘네 한번 해봐야겠다. 아, 왜 안 돼? 이기면, 아, 요 레전드도 있네. 아, 이기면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냥 벌써 4점 줬어요. 아, 못 이기지. 예. 전력이 너무 많이 차이난다. 아, 망했어, 망했어. 아, 뭐 엄청 뭐 털리네. S를 만들었어요, 네, 언터처블을. 에이씨, 그냥 A만 해가지고.
아우, 11대2. 창피해. 아, 이렇습니다, 현실이. 아, 이게 너무 어려워. 아유, 씨. <laughs> 그냥 협동전 돌리고 말아야겠네. 네, 오늘 키움 덱으로, 네, 넥센 14 넥센으로 하고 있는 키움 덱으로 시그니처 서건창이랑 그리고 투수 브리검을 만들어 봤습니다. 뭐 오늘 주말 맞아서 저 또 쉬는 주말 맞기 전에 금요일이라 뭐 만들어 봤는데 지금 야구도 안 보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지금 <laughs> 클럽전에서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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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절하게 깨져가지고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네. 아무튼 오늘은 방송 요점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방송 때는 또 새로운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국 시리즈가 끝나면 또 아이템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또 프리미엄 해가지고 그때는 또 국가대표를 줄 것 같은데, 국가대표 선수팩을 줄 것 같은데 아마 그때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